여러분, 더 오래 살고 싶나요? 여러분의 예상 수명의 한 십오 년 정도를 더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 외에 간절히 소원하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시간을 동시에 관여하는 수직적 시간이며 인간은 수평적 시간으로 시간의 순서대로 걸어갈 뿐입니다. 이제 히스기야 왕처럼 한번 해봅시다. 비씨 칠백십오 년경에 이십오 세의 나이에 유다 왕국의 제십삼 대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는 즉위 후에 곧바로 종교개혁을 단행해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우상을 모두 부쉈습니다. 당시 강력한 제국이었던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해서 여러 성읍을 점령했으나 하나님의 힘으로 승리했습니다. 위기를 넘긴 후에 그의 정해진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려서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죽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벽을 향하여 통곡하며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시간을 동시에 관여하시기에 과거로 간 것이 아니고 같은 시간에 바로 그의 기도에 응답해서 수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년간의 통치를 마치고 평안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존경하며 다윗의 후손들이 묻힌 곳에 장사 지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숨쉬고 있는 지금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미 생명 연장을 해준 삶일 수도 있습니다. 내 생명 연장을 축하하며 오늘도 행복하십시오.